오늘 본문은 한 율법교사가 예수님께 영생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묻는 내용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성경 말씀에 어떻게 기록되어 있느냐고 오히려 반문하시죠. 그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그래, 그렇게 하면 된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뭔가 자신의 대답, 그 자신이 원했던 대답은 아니었나 봅니다. 그리고 뭔가 주도권이 예수님께서 가져가시는 것이 마땅하지 않았는지 아, 율법교사는 다시 한번 예수님께 물어옵니다. 그럼 이웃이 누굽니까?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이웃, 그 이웃이 누구일까요? 하면서 다시 반문해 옵니다. 이 말은 나는 충분히 그 말씀대로 잘 지켜 행하고 있다라는 자신감 있는 모습을 그렇게 예수님께 내비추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예수님이 우리가 오늘 읽었던 본문과 같이 그 본문에서 예화를 들어서 참된 이웃이 누구인지, 이웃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자, 그렇다면 진정한 이웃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로는 사람 그 자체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예화를 보면 우리 읽지는 않았지만 그 앞부분에 보면 세 부류의 사람들이 강도 만난 사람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 보았다라는 단어는 단순히 그냥 눈으로 보고 그냥 알았다는 것보다는 인식했다, 분명히 그가 처해져 있는 상황을 다 완전히 이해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말씀에서 나타나는 세 부류의 사람은 첫 번째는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레위인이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습니다. 첫 번째 만났던 그 종교 지도자였던 제사장은 그 강도 만난 사람, 크게 다쳐서 목숨을 잃을 줄 모르는 그 사람을 보고도 그냥 지나칩니다. 우리는 그렇게 기대하죠. 제사장 정도면 분명히 그를 도와줬을 거야, 아니 도와줄 거야 라는 큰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종교의 지도자라는 것은 단순히 한 사람을 넘어서 뭔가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그 손길을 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기대와는 달리 그의 행동은 지나칩니다. 삼십일 절 말씀을 보면 그를 보, 그거 보고 피하여 지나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의 모습은 너무나도 비겁해 보이고 우리가 기대했던 그 제사장의 모습이 아닙니다. 어떤 이유에서 그렇게 행동했는지는 성경이 말하고 있지는 않지만 분명한 것은 그는 그 다친 사람을 외면했다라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의 모습에 우리의 그 예화를 듣고 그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는 참 실망감을 안습니다. 우리가 기대가 너무 컸던 걸까요? 큰 기대만큼이나 그 실망이 커서인지 너무나도 그 모습이 탐탁지 않게 여겨집니다.
그 외면했던 그 모습이 여전히 마음 가운데 남아있는데 그 아쉬운 마음이 두 번째 사람 레위인에게 뭔가 기대를 걸게 합니다. 근데 레위인 또 똑같은 모습을 보입니다. 그도 그 모습을 보고는 그냥 피하여 도망합니다. 그것을 외면해 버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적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으로 양육받았던 사람이라면 정말 내 이웃을 직접적으로 도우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될 텐데 오늘 레위인에게서도 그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내는 모습을 조금 더 발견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기대를 다 저버립니다. 아, 사람을 믿을 것이 못 되는구나 라면서 실망감을 안게 되죠. 그때 마지막에 뜻밖의 인물에 등장합니다. 그 인물은 사마리아 사람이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이 무엇을 할까? 이도 똑같이 행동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또 실망감을 미리 갖고 우리 말씀을 접합니다. 근데 사마리아 사람은 달랐습니다. 그는 다쳐서 죽음을 보고 있는 그 사람을 향해서 그 마음을 온전히 쏟아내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앞서 나타났던 그 두 사람과는 달리 외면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 사람을 향하여서 그 마음에 불쌍히 여기는 그 마음으로 그에게 다가갑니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 이 불쌍히 여긴다라는 것은 마치 예수님을 향해 외쳤던 사람들이 그 소리와 마찬가지입니다. 주님, 주님, 우리 좀 봐달라고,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는 그 사람들의 그 외침과 똑같은 모습이었습니다. 이미 예수님에게 향했던 그 사람들의 마음, 그리고 예수님이 그들에게 도움을 주셨던 것처럼 오늘 사마리아 사람도 그 다친 사람을 향해서 측은히 여기는 마음, 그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를 사랑하는 마음이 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사실 그에게서는 그 사람 자체밖에 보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다른 것을 생각했더라면 앞서 나타났던 제사장이나 레위인과 같이 도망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그는 오직 지금 그의 눈에는 다친 한 사람밖에 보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바로 그 사람 그 자체를 사랑하고 그 사람을 여기 아끼고 또 그 사람을 존귀하게 여겼기 때문에 그는 그렇게 그를 불쌍히 여기면서 행동으로 옮겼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의 마음에는 오직 저 사람을 살려야 해, 살려야 해 라는 이 마음밖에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주변에서도 이러한 일들이 많이 나타나죠. 참 의로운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또 최근에 제가 봤던 기사 중에 의로운 시민 증서를 받았던 이 윤재훈 씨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했던 거는 어느 주택에 검은 연기가 나길래 걱정된 마음에 달려가서 봤더니 한 거동이 불편한 팔십 대 노인이 이렇게 쓰러져 있는 것을 보고 그 불길 속으로 뛰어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의식을 잃을 뻔했지만 끝까지 살려야겠다는 그 마음으로 그, 그 노인을 모시고 나왔다라는 그 기사를 보았습니다. 인터뷰에서 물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행동할 수 있냐고, 당신이 그렇게 피해를 볼 수 있지 않았냐고, 두려움이 없었냐라고 물었습니다. 그에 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집안에 사람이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면 누구나 망설임 없이 곧장 집안으로 들어갔을 거라고. 나뿐 아니라 어떠한 사람도 그 상황을 봤으면 그렇게 행동했을 거라고 말하는 그런 기사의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그 기사의 내용이 오늘 마치 사마리아 사람과 동일하다고 여겨졌습니다. 사마리아 사람은 아무것도 그에게 눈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직 다친 한 사람, 내 도움의 손길로서 정말 도움이 필요한 그 사람만 그의 눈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그렇게 행동했던 것이죠. 진정한 이웃이 되기 위해서는 사람 그 자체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렇게 진정한 그 자체를 사랑하려 하지 않죠. 아니, 그 자체를 사랑하지만 그 외의 것도 함께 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많은 계산을 하게 돼요. 내가 이 사람을 도와주면, 내가 지금 이 가운데 시간을 할애하면 나는 얼마나 손해를 볼까? 그 순간에 그것을 계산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도 요즘에도 많은 어려움을 받고도 외면할 때가 많이 있다고 합니다. 내가 손해보진 않을까? 내가 혹여나 이 사건에 휘말려서 또 어려움을 당하지 않을까? 그런 마음에 선뜻 나서지 못하는 오늘날의 사람들의 모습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오늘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진정한 이웃이란, 진정한 이웃이 되기 위해서는 그 사람 그 자체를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행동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이웃이 될 수 있는 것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오늘 이 사마리아인과 같이 그렇게 행동할 때, 연약한 자를 진정으로 도와줄 때 비로소 우리는 그런 이웃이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진정한 이웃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끝까지 책임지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예화는 처음에는 앞선 세 부류의 사람에게 집중했다가 이제 두 번째는 강도를 만나서 다쳤던 사람과 그리고 사마리아인에게 이 포커스를 옮깁니다. 그리고 그 내용들이 이어지는데요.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삼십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아멘. 네. 이제 사마리아 사람의 행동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보여줍니다. 이제 불쌍히 여겼던 마음, 측은히 여겼던 마음이 행동으로 옮겨지는 거죠. 사마리아 사람이 했던 것은 먼저 자신이 갖고 있었던 응급 키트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 당시에 있는 포도주나 기름은 그 상처를 낫게 하는 이제 응급용품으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그것을 부어서 어, 그 싸매어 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을 옮겨서 좀 더 안전한 곳에서 치료해야겠다는 마음으로 자기의 짐승에게 실어서 이제 주막으로 옮기는 이제 행동을 하게 되어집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우리는 이미 사마리아 사람은 충분히 잘했다라고 칭찬할 겁니다. 아니요, 모든 사람들은 그의 행동이 이것으로도 충분하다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근데 그의 행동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나아갑니다. 삼십오 절 말씀인데요. 삼십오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아멘. 그의 행동은 이 단순히 이 다친 사람을 치료해주고 또 주막 안전한 곳에 옮겨주는 것, 그것으로 그치지 않고 계속 옆에서 돌보아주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이제는 자신이 잠시 자리를 비워야 할 때도 다른 사람에게 부탁하면서까지 자신의 물질을 내어주면서까지 책임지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아니, 어떻게 저렇게 행동할 수 있을까? 아니, 무슨 무슨 관계가 있길래 저렇게까지 행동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아니면 저 사람을 통해서 저 사람이 낫는 거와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길래, 뭐 저 사람이 나에게 무슨 더 큰 유익을 주길래 저렇게 행동하나, 그렇게 우리는 그 행동이 좀 이해가 되지 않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의 행동은 조금 더 망설임이 없어요. 자신의 물질을 내어주면서까지 이 사람을 잘 돌보아 달라고 신신당부하면서 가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말씀에는 나타나 있지 않지만 그의 발걸음을 떼는 것조차도 그는 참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러나 그 마음을 다하여서 끝까지 책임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그는 왜 이렇게까지 그렇게 책임을 지려 했을까요? 아마 그가 처음 그 다친 사람을 봤을 때, 그 사람을 마주했을 때부터 그런 마음이 들었을 겁니다. 이 사람의 목숨은 나에게 달려있다고. 내가 이 사람의 목숨을 책임지지 않으면 이 사람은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마음을 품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물질을 내어주면서까지, 자신이, 자신이 손해를 보면서까지 그렇게 끝까지 그 사람을 돌보는 모습을 보고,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책임지는 것을 극히 싫어합니다.
사실 부담으로 여겨지는 것이죠. 그만큼 삶에 여유가 없는 것도 있고 또 삶이 녹록치 않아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 책임의 무게를 지는 것을 누구나 많은 사람들이 부담스러워하고 있는 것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자의 현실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마리아인의 모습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좀 더 많은 생각을 하게 합니다. 끝까지 책임지는 그 모습, 그렇게 행동하는 모습, 나와는 아무 상관없는 일면인식도 없는 그 사람을 책임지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도 누군가의 그 연약함을 함께 짊어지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도 좀 필요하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이와 같이 하라고. 너희가 비로소 이렇게 행동하고 사마리아인과 같이 진정 그 사람 그 자체를 사랑하고 끝까지 책임질 때 너는 진정으로 이웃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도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그리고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행하며 살아가야 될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사실 오늘 말씀은 의도적으로 제사장과 레위인, 사마리아인이라는 이 배치를 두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 교사였던 그 유대인의 그 마음 가운데는 우리의 그 우월주의라는 민족 우월성에 취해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마리아인은 짐승만 또 못하다고 그렇게 취급하는 마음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제사장이나 레위인과 같이 유대인들은 충분히 진정한 이웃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그러나 말씀 속에 나타나는 유대인들은 조금 또 이웃이라, 이웃이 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천하게 여겼던 그 한 사람이, 그 사마리아 사람이 진정한 이웃이 되는 것, 그 말씀을 통해 보여주시면서 진정한 이웃은 혈통으로 민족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을 온전히 쏟는 자가 이웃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예화를 통하여서 그들이 기존에 갖고 있던 모든 사고의 틀을 깨어부수고 어떻게 그 삶으로 살아가야 되는지 다시 한번 그들에게 일깨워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또한 우리 기독교가 어떠하게, 어떤 종교인지를 또한 잘 보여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기독교는 너무나도 이상주의에 빠져있는 종교라고 말합니다. 보이지 않는 신을 믿고 또 보이지 않는 그 천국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헛된 종교라고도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 기독교는 그냥 뜬구름 잡는 기독교가 아니거든요. 그런 종교가 아닙니다.
우리 기독교는 너무나도 현실적인 종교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자체가 실제하시고 실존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이 세대에도 역사하기 때문에 우리는 실제하는 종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온전히 삶으로 살아내는 종교이기 때문에 우리 종교는, 우리가 믿고 있는 이 기독교는 실제적인 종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타난 사마리아인을 보십시오. 그가 그의 삶으로 나타내 보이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참된 이웃이 될 수 있는 것이라 말씀하시면서 기독교가 흘러가는, 아니 우리가 믿고 있는 그 신앙이 어떻게 흘러가야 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듯이 우리의 신앙은 실제적이고 실존하는 그런 종교인 줄 믿습니다. 어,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도 말씀을 단순히 머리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삶으로 살아내야 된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저는 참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서도 이렇게 다 삶으로 잘 살아내고 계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심방을 하다 보면 이런저런 이야기를 들을 때가 있는데요. 최근에 들었던 이야기를 들으면서 참 우리 교회는 건강한 교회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한 성도님의 이야기였는데요. 가족 중에 한 분이 큰 수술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자리를 혼자 지켜야 될 때 마음이 참 힘들고 외로웠을 뻔했는데, 근데 구역장님이 함께 오셔서 그 수술이 끝날 때까지 그 오랜 시간 함께 그 자리를 지켜주시고 함께 기도하시면서 그 시간을 해주셨다고, 함께 해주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에 참 불안했던 마음이 평안함을 얻었고 참 큰 위로를 받았다라는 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 참 가슴이 따뜻했어요. 어떻게 저렇게 행동할 수 있을까? 구역장님도 자신의 삶이 있을 텐데, 그 집사님도 자신의 생업이 있고 자신이 해야 될 많은 일들이 있을 텐데 어떻게 선뜻 저렇게 행동하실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그 말, 그 행동의 근본은 결국은 그 구역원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있었을 것이고, 무엇보다도 그 구역원을 끝까지 책임져야 된다는 그 마음이 있었기에 그렇게 행동했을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근데 비단 그 모습이 한 구역장님의 모습이 아니라 여기 모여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과 우리 모든 교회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의 모습 가운데도 동일하게 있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공동체이기 때문에 우리 공동체는 건강한 공동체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그 말씀을 온전히 실천하는 그런 공동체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계속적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공동체를 기뻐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공동체가 또 구역에서 또 선교에서 함께 그렇게 섬겨갈 때 비로소 우리는 서로에게 참된 이웃이 될 것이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맺어주신 참된 가족이 되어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 말씀을 또 준비하면서 또 우리 앞으로 또 다음 주에 있을 그런 행사가 또 생각이 나더라고요.
특별히 이제 구역원들을 초청하는 그런 이제 구역 모임을 하게 될 텐데, 그 시간에서도 우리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끝까지 책임지는 마음으로 함께 그 시간들을 보내야 한다면 그 가운데서 다시 한번 하나님이 정말 그 참된 이웃이 되게 하실 것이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참된 사랑을 온전히 피워가게 될 거라는 그 확신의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 일들을 잘 감당해 주실 줄 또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참된 누구의 이웃이 될 수 있을까라는 그 질문 앞에서 우리가 우리의 어떠한 것들, 생각들의 틀에 갇혀서 또 그 여러 가지 계산에 갇혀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그 보여지는 그 모습, 그곳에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쏟고 또 그 안에 그 책임을 다하는 그 마음을 다할 때 우리는 정말 하나님이 보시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또한 그런 삶을 함께 잘 살아낼 수 있도록 서로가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할 수, 할 수 있는 또한 그런 공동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렇게 살아가실 때 하나님의 말씀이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서 온전히 증거되어짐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무사람들에게 정말 칭찬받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교회 또 든든한 공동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